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선선체기사 응시 자격을 온라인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봐요. 조선선체기사는 선박 및 해양 구조물의 설계, 제작, 검사 등을 담당하는 전문가입니다. 조선선체기사는 친환경 선박의 수요가 증가하고 해양 플랜트 및 특수 선박 시장이 확대되고 있으며 국제 조선업이 회복세에 있어서 전망이 좋은 편이에요. 자격증을 취득하신 뒤에는 주로 대형 조선소, 해양 관련 공기업 및 정부기관, 선급협회 및 연구기관 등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조선선체기사의 응시 자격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맞추실 수 있어요. 첫 번째로 학력 조건을 갖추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로는 관련 경력을 쌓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자격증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하지만 이 방법들 말고도 다른 방법도 있어요. 바로 학점은행제로 백육 학점을 취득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학점은행제가 뭐냐? 학점은행제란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온라인 학위 취득제도예요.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이용해 기간 단축도 가능해요. 그리고 일반 대학보다 사분의 일 정도로 학비가 저렴해요. 원쌤과 함께 해당 과정을 진행하면 학습 플랜을 제공해드리고 성적 관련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행정 절차도 기간에 맞춰 안내해드리고 있답니다. 여러분이 조선선체기사 시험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해당 과정을 실시간 상담 받아보세요.